호텔 같은 세컨하우스 다이아메르 양양을 소개합니다.
수도권에서 구십 분이면 도착하는 쾌속 교통망. 속초 해수욕장까지 약 팔 분. 설악산, 낙산사, 경포대가 모두 삼십에서 사십 분. 서해에서 동해까지 가로지르게 될 획기적 동서고속철도. 설악 금강권을 크게 발전시킬 동해 북부선 예정은 물론 양양국제공항 관광단지까지 줄을 잇는 개발 호재로 미래가치가 더욱 뛰어납니다. 액티비티를 즐기려는 관광객들의 레저 스팟, 물치항, 물치해수욕장, 낙산해수욕장은 물론 양양 팔경, 남대천 르네상스, 양양 엘에프 스퀘어몰, 낙산 아쿠아리움까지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강원 대표 관광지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바다 영구조망 ocean view 테라스, 정객실 모두 넓고 웅장한 테라스를 갖춘 놀라운 설계. 상상 속에서만 그리던 공간을 실제로 연출해냈습니다. 일과 힐링을 함께 누리는 워케이션의 파라다이스. 숙박, 업무, 힐링, 레저 모든 것이 한자리에서 가능하도록 공간의 패러다임도 바꿨습니다. 낭만이 있는 루프탑과 투숙객을 위한 고급 라운지와 바, 바다 전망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이아메르 양양은 단기, 장기 숙박시설로서 전문 운영기업에 의해 철저한 관리를 통해 매달 월세처럼 수익을 만들어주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청약통장, 주택수, 종부세와 무관하여 세금과 규제로부터 자유롭고 전매 제한 또한 없어 언제든 매매가 가능해 투자의 부담이 적습니다. 룸, 일 점 오 룸, 복층 구조의 펜트하우스 등 여덟 개의 다이나믹한 구조, 총 백팔십팔 실로 객실 선택의 폭이 넓어 만족도 높은 레지던스 호텔로 탄생될 예정입니다. 또한 지하 커뮤니티 시설로 골프 연습장, 다목적 회의실과 같은 부대시설이 계획되어 있어 업무와 휴식의 질을 한껏 높여줄 것입니다.
신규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택 사용에 불과하고 숙박업 신고가 필요합니다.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양양의 바다, 희소가치가 높은 정객실 오션뷰의 프리미엄, 성공을 앞당기는 교통망 확충과 각종 개발 비전, 다이아메르 양양과 함께하십시오.